여섯 명의 후보들이 출마한 경주시 선거구에서는 후보들은 저마다 지역 일꾼으로 적임자라며 곳곳을 돌며 마지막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정다은 후보는 정부의 중단 없는 개혁과 더 나은 경주 변화를 주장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지금 경주에는 힘있는 집권 여당 후보가 필요합니다. 지금 경주에는 역동적인 젊은 일꾼이 필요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 힘을 모아주십시오.
미래통합당 김석기 후보는 경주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재선 의원이 필요하다며 지지세를 다졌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저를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신다면 제가 재선의 힘으로 더 큰 경주 발전과 무너져 내리는 대한민국을 지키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민생당 김보성 후보는 양당 정치의 피해를 없애고 경주를 역사 문화관광 도시로 제대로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지게에다가 시민의 마음을 담고 이 지게에다가 시민의 짐을 담고 제가 국정에 가면 이걸 반드시 관철시켜서 우리 경주 시민을 위해서 경제가 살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의당 권영국 후보는 기득권 정치를 심판해야 한다는 민심의 변화를 경험했다며 새로운 지역 정치 변혁을 촉구했습니다.
이번엔 반드시 이길 수 있으니까 투표장에서 제대로 된 후보, 제대로 일할 수 있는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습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 김덕형 후보는 국가 위기 상황 극복을 위해 적극적인 투표를 당부했습니다.
위기의 나라를 구하시려면 정말 제대로 투표를 꼭 참석하셔서 의사표시를 해 주십시오. 우리나라를 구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무소속 정종복 후보는 잘못된 공천을 한 미래통합당을 쇄신하고 지역을 살리는 진정한 일꾼이 되겠다며 힘을 보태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막장 공천을 심판하고 제발 경주를 위해서 일 잘하는 일꾼을 뽑자는 경주 시민들의 간절한 소망이 폭발한 것이라 이렇게 봅니다. 이런 기세를 몰아서 당선되면은.
경주의 여섯 명의 후보들은 농어촌과 시가지 곳곳을 돌며 지지층 다지기와 부동층 흡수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MBC 뉴스 임재국입니다.